우리는 보통 거래량이라고 하면 차트 아래에 있는 수직 막대 그래프를 떠올립니다. 그건 특정 시간 동안, 예를 들어 1시간 봉이라면 그 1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거래가 터졌는지를 보여주는 시간 기반 거래량입니다. 하지만 볼륨 프로파일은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이건 가격 기반 거래량 지표입니다. 쉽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정통적인 거래량 지표는 오늘 하루 동안 백화점에 총 몇 명의 사람이 다녀갔나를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유용한 정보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람들이 어떤 매장에 가장 많이 몰렸는지, 어떤 매장은 그냥 지나쳤는지는 알 수 없죠. 반면 볼륨 프로파일은 오늘 백화점에 온 사람들이 샤넬 매장에는 몇 명, 나이키 매장에는 몇 명, 그리고 푸드코트에는 몇 명이 머물렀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